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 예심찾기. 오늘 하나님 음성 찾기, 모세 목사님의 하나님 음성 찾기를 들었다. 꼭 나를 향한 말씀 같았다. 간증의 능력은 타이밍입니다. 그랬다. 이때까지 사역을 일 년 육 개월에 걸쳐 하면서 나는 제대로 발표를 해본 적이 없다. 발표를 열심히 할 것이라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내 차례는 오지 않았다. 그런데 느닷없이 목사님께서 제 이름을 부른 적이 있었는데 막상 또 그 자리에서는 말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. 그전엔 발표할 말을 열심히 준비해 놓고 있었는데 그 말은 하나도 온데간데 없고 다른 말만 하고 줌을 나온 적이 있었다. 하나님은 제 마음을 아시겠지만 제 중심을 아시고 계시겠지만 표현을 하지 않으니 어떻게 아실까요? 간증의 능력은 타이밍입니다. 간증은 하려고 하는데 제대로 되지 않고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이것도 제 안에 사탄의 쓴뿌리가 저를 잡고 입을 벌리, 벌리지 못하게 하는 것인 것 같았습니다. 이제 영의 지식을 듣다 보니 이것은 제 안에 육의, 육과 혼의, 혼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의 영에 이끌려 나쁜 쪽으로 가고 있는 것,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. 아버지, 저도 말을 좀 잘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. 입에 발린 사탕 발림의 소리가 아닌 진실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입술을, 제 입술을 열어서 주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, 아버지의 말씀을, 귀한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이 시간도 주님께서 같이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